우리 애기 물 마시네. 오늘 우리 애기 간식은 제주 말고기 스틱. 말의 인생이라는 게 참 기구하더군요. 모든 말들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승마나 경마, 가끔은 이제 종마로 활동을 하다 은퇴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체험장에서 몇 년을 더 체험용 말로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이렇게 사료용 고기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는 고마운 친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까까 하나 먹을까? 까까? 까까 하나 먹을까? 까까 하나 먹을까? 앉아, 앉아, 우주 앉아, 우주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우주야, 기다려. 우주 아빠 보세요. 우주, 우주. 먹어.
꽃가루 맞지?